안녕하세요. 다크TV의 다크. 오늘 해보는 것은 샌드박스런입니다. 추가된 게 있다네요. 오늘 처음 올리는 건데 이게 손 들은 곳이라고. 꿀맛 살래? 해골 사막? 보름달 숲에 어두 지나야 돼. 가장 먼저 도서관에 가볼 거야? 같이 갈래? 오, 나도 갈래. 소원의 샘? 나도 함께 갈 거야. 아이고야. 나를 빼면 안 되지. 소악마 등장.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것, 조작하는 건 나라구. 이제 그냥 뛰어나요. 파일 때문에. 우선 제가 램램님이고요. 램램님은 연휴니까
안녕, 내 이름은 램램이야.
여기 이게 연휴까지 이게 무료고 연휴 끝나면 끝나는 거고 연휴까지 램램님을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1번부터 해볼게요. 오늘 4번까지 할게요. 위, 아래, 아래, 위, 위, 아래. 점프, 2단 점프, 2단, 아래.
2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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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2단 점프, 2단 점프,
아이씨, 망.
2단 점프.
끝.
역시 나야.
역시 나야. 따라해보세요. 역시 난 잘생겼어. 역시 램램님이 제일 잘생긴 것 같군. 제가 이걸 다 깼어요. 슬라임 숲을 다 깼다는 건 이거 방금 오류인데. 어쨌든 오류 나서 다시 죽었어. 왜 이래?
다크TV 다크였고요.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.